위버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위버스에서 예판하는 거 다 샀거든요. 그리고 특전이고 위버스 앨범 특전인데 또 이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세 가지인데 이렇게 넣어줬네? 센스가 없는 거야 뭐야. 얘는 일반반 특전. 헉, 너무 예쁜데? 오케이. 글릿반 먼저 볼게요. 얘는 메모 패드라는데 메모보드? 뭐지 이게? 뭐 어떻게 쓰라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별로 쓸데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말고 사진을 넣어주지. 애들 얼굴 그려져 있는 사진을 주라고. 위버스 앨범이 세 버전이거든요? 다 뭔가 중복으로 넣어준 건 아니, 다 중복으로 넣어줬을 것 같은데 제발 중복만 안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건가? 완전? 얘가 포카인가요? 제발 원희야. 헉, 유나! 너무 예쁜데? 유나랑? 헉, 유나! 이렇게? 여긴? 너무 예쁜데? 마법소녀 버전. 에 나왔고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 헉, 민주! 일로와. 헉, 잠깐만, 버전 중복인데? 아, 에바잖아. 이렇게 센스가 없어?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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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유나! 중복! 유나! 중복이야 얘도? 진짜 할말. 어떻게 세 개다 나눠서 살걸. 진짜 너무하다. 위버스는 유나, 민주, 로아 이렇게 나왔어요. 좀 세 개를 샀으면 섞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진짜 뭐야. 일반반 특전 찾아볼게요. 너무 예뻐. 이게 뭐지? 무광이네. 예쁘다. 아, 랜덤이야? 아, 다 주는 줄 알았는데. 아, 일반반이 3개니까 오케이. 원이 나와줬네. 원이 나와줬어요. 아니, 다 주는 줄 알고. 아, 뭐야. 너무 이쁜데? 진짜로? 아니, 뒷면이 진짜 이뻐요. 카드 모양 미친 것 같아. 그리고 이미 유나가 보이네요. 제발. 모카? 민주? 오케이. 유나, 민주. 귀여워. 아, 하나 있어.
귀여운데? 얘는 뭐지? 아, 얘가 앨범 케이스래요. 뭔 앨범 케이스지? 따로 안 뜯을래요. 귀찮으니까. 1번부터 뜯을게요. 이렇게 스티커. 너무 예뻐. 자, 진짜 좋아. 어떡해. 제발 원이야. 제발. 모카? 너무 예쁜데? 미쳤다. 원이가 나와줬어. 아, 하자 있는데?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앨범 구경해볼게요. 아니, 미친 거. 제발 준이. 아! 진짜 졸라 예쁜데? 아, 씨. 아. 아, 제발. 진짜 존나 예뻐. 와. 개 예쁜데? 다 똑같고. CD. 포카 봐볼게요. 아니, 하다 끝 아니지요. 아, 몰라. 원이야, 제발. 원이야, 거기 있지. 거기 있는 거지. 헉, 민주. 헉, 민주. 민주 세트 나왔어요. 으악! 야, 진짜 개 좋아 이거 진짜로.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네. 으, 이 페이지 미친 거. 맞아, 한 장씩 넘기면서 감상해야 돼. 와, 핑크밤. 라이트. 와, 얘도 너무 좋아 진짜로. 제발 원이가 있겠죠 이번엔? 제발요. 민주? 민주. 민주잡이 어디 안 갔어. 여전히 영원한 민주잡이. 우와, 미쳤나봐.
살려주세요, 제발. 이것도 미쳤다니까? 너는 얼마나 더 잘 보려고. 이거 레전드인 거 아시죠? 레전드인 거 아시죠? 하나를 잃었어. 마지막으로 글립반 유나 먼저. 아니, 얼굴 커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굴 커버 생각 누가 했지? 헉, 우와! 뭐야? 짠! 이렇게 올라와요. 보면 대박이다. CD가 진짜 예쁘네. 비니 유나랑 아, 이름이 써져있네? 포카에. 이렇게 스티커. 헉, 미치셨다, 미치셨어. 다 얘는 이름이 써져있죠? 모카. 헉, 좋은데? 누구지? 아, 유나. 아, 얘는 다 멤버 맞춰서 주는 건가? 이쁜데? 너무 이쁜데? 이렇게 나왔고. 아니, 이 컨셉 너무 좋아, 진짜로. 죽을 것 같아. 진심 개미쳤어. 오케이, 귀엽다. 미친 거 아니야? 왜 다 이쁘지, 얼굴이? 방에다 다 붙여놓을 거야. 자, 얘는 멤버별로 다 맞춰주는 것 같아요. 민주? 아, 얘, 아. 민주. 세트네. 민주 진짜 잘 뽑아, 나. 이뻐요. 짠. 모카. 스티커. 와, 포스터 사진 다 잘 선택했어. 너무, 너무 이쁜데? 와. 이제 포카. 아니, 뭐야? 아, 이거 맞춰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민주랑 모카. 다 랜덤이네? 난 다 맞춰주는 줄 알았지. 착한 일한 줄 알았어. 아니, 개미친. 제발 이 미감 그대로 가자. 뭐야? 둘 다 원인데? 대박. 와, 미쳤어. 진짜 예뻐. 아, 제발 너무 사랑해, 진짜로. 어쩌지, 이 효녀? 너무 잘 찾아와줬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이뻐. 아, 미쳤다. 너무 아름다우신데. 아, 이 원이 너무 사랑해, 이 버전. 아, 미치겠다. 아, 너무 힘들어. 미친 거 아닙니까? 나 얘랑 진짜 결혼하고 싶다, 진짜. 사랑해. 마지막. 응! 얘도 세트! 아니, 하자 너무 심한데? 이리 와. 아, 귀여워. 짠. 로아 세트 나왔어요. 야, 진짜. 이 막내 맞냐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왜 이렇게 잘생겼냐? 잘생겼어. 진짜 포카 부자가 됐습니다. 이거 언제 슬리브 다 캐올까요? 지금. 와, 슬리브 제가 새 걸 꺼냈거든요. 한 장 남기고 다 썼어요. 또 위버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수춤 특전을 샀고, 먼저 얘는 얘가 글립반인 것 같고 얘가 일반반. 아니, 다 이쁜데? 미쳤다. 아, 수춤은 항상 이쁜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이쁜데? 모카가 진짜 미쳤어요. 민주도 개 이쁜데? 너무 이쁘다. 내가 다 가지고 싶다. 헉! 너무 이쁘다. 아니, 모카가 진짜 미쳤어. 어머, 고양이가 사진 찍은 것 같아. 모카가 진짜 미쳤네. 모카가 진짜 레전드. 총대를 맡아가지고 원희만 제 거고 나머지는 다 보내야 됩니다. 유나는 아직 안 구해져서 핑크밤 B버전 원희가 없어서 그냥 이거 뜯을게요.
로아? 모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냥 하다 있어. 그리고 얘는 원이 다 구해서 누가 나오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응? 원이? 헐! 원이 또 나왔어. 모카! 저번에 나왔던 것 같은데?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위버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위버스샵 럭드거든요? 이쁜데? 맞습니다. 모카가 이번에도 모카가 진짜야. 미치겠다, 모카. 모카가 진짜 그냥 고양이 같으세요. 그냥 너무 귀여운데? 어머니 진짜 깨물어주고 싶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있고 이번에도 원희만 까볼게요. 어? 잠깐만. 둘 다 원인데? 헉! 원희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원희 풀 세트 나왔어요. 아무튼 슬리브 껴줄게요. 위즈미에서 온 거 뜯어볼게요. 이거 단발 럭드거든요? 아니, 유나 개 이쁜데? 응? 아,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네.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 유나가 진짜 이쁘고 그냥 다 귀여워요. 얘네가 진짜 귀엽네. 어떡하지?
OMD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짠! 엄청 오래 기다린 인이어 앨범이 왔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탈모도 주시네요. 배송비 아끼려고 같이 공구를 했습니다. 하나만 제 거고요. 인이어랑 포카 세트. 이렇게 뒷면. 얘는 뭐지? 아, CD! 우와! 진짜 엄청 이쁘다. 오케이. 얘는 설명서. 얘는 인이어. 이 앨범 만든 사람 약간 좀 천재 같아요. 이어 캡이랑 얘가 인이어인가봐요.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인이어 귀에 꼽는 게 있습니다. 대박이다. 너무 신기한데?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칭찬해. 근데 원래 스티커도 있지 않나요? 아, 여기 있네. 이렇게 꾸미라고 스티커도 들어있어. 이렇게 붙이면 예쁘겠다. 그쵸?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와, noise cancelling 되는데요? 음질 되게 좋다. 들리시죠? 약간 들리네. 좋은데요? 근데 이걸 아까 밖에 끼고 다니면 약간 웃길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제가 마침 에어팟을 잃어버려서 집에서 뭐 아이돌 놀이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아이돌이 돼보세요. 아일릿 체험.